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내 맘에 드는 보험 내맘보 강민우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제목 그대로입니다. 아이가 2명인데 가입한 태아보험, 어린이보험에서 지금 할인을 못 받고 있다. 나는 아이가 3명인데 보험료 최대 할인 이거 못 받고 있다. 이런 분들은 오늘 무조건 보셔야 되는 영상이고요. 이 영상 보시고 조건에 해당하시는 분이면 앞으로는 계속 할인 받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앞전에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이전 영상이 사실 음질이 좀 고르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보시라고 다시 한번 촬영을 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네, 그럼 어린이 보험, 태아보험에서 다자녀 할인이 뭔지부터 우리 같이 알아야 되겠죠. 지금 올라가 있는 영상 한번 같이 보시면요. 다자녀 할인은 본인 기준, 여기서 본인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부모님이 아니라 피보험자, 즉 가입하는 태아나 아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 본인을 기준으로 본인을 포함해서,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본인을 포함해서입니다. 그래서 언니든 오빠든 뭐 형이든 동생이든 본인 포함 2명 또는 3명 이상인 경우에 어린이 보험, 태아보험에서 납입하는 매월 보험료를요, 회사에서 정한 할인율로 매달 매달 할인해주는 제도를 다자녀 할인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태아보험이 20년 납, 30년 납 요 정도니까 이 기간 동안 매달 보험료가 할인된다는 거기 때문에 절대 작은 금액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 그럼 실제로 나도 여기 해당하는지 이거 알아봐야 되겠죠. 그리고 된다 그러면 몇 퍼센트를 할인 받을 수 있는지 이거 바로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손해보험사에서 적용해주고 있는 어린이 보험, 태아보험, 다자녀 할인율이고요. 여기에서 내가 이 할인이 해당되는지를 찾으면 되는데요. 먼저 자녀가 2명이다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요, 태아보험을 가입하고 있는 보험사가 농협손보, 현대해상, 흥국화재, 롯데손보, MG손보 요 5곳 중에 한 곳을 가입하고 있다. 그러면 지금까지 내고 계셨던 보험료의 1%씩이 앞으로는 매달 할인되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나는 자녀가 3명 이상이다. 그러면 하나손해보험을 제외하고는 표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어떤 보험사의 어린이 보험을 가입하고 있다 해도 작게는 2%에서 높은 곳은 최대 5%까지, 마찬가지 앞으로 매월 보험료가 할인되는 겁니다. 자, 표 다 확인하셨죠? 뒤에 따로 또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 그냥 캡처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몇 가지 궁금한 것들이 생기실 겁니다. 그 질문에 대해서 제가 한번 짚어봐 드릴게요.
근데 제가 많은 분들 상담하면서 알려드리다 보면 많이들 질문하셨던 건데요. 공통된 거 한 네 가지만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그럼 보험료 매달 할인되는 건가요? 제가 앞에서도 설명드렸죠. 예를 들어서 20년 납입이다 그러면 20년을 내는 기간 동안, 30년 납입이었다 그러면 30년을 내는 기간 동안 매달 매달 내는 보험료에서 아까 작게는 1%, 많게는 5%까지의 보험료가 매달 할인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작은 금액 절대 아니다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가 자녀들이 한 회사에 가입해야 이거 적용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첫째가 현대해상에 가입을 하고 둘째는 농협손해보험을 가입했다 해도 앞에 표 다시 한번 돌려보시면 나오겠지만 두 회사가 다 2명 이상이면 무조건 1%씩은 할인이 되는 회사거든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첫째도 현대해상에서 1%, 둘째도 농협손해보험에서 1%, 이렇게 각각 보험료 1%씩은 다 할인이 되는 겁니다. 즉, 가입한 회사가 틀려도 상관없습니다. 세 번째가 자녀 나이가 이미 20살이 넘었는데 상관없나요? 네, 상관없습니다. 이건요, 어린이 보험 자체에서 그냥 주는 혜택이기 때문에 어린이 보험을 가입한 아이가 무조건 어려야만 되는 게 아니라 요즘에는 어린이 보험이 20살 넘어서 30살까지도 가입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20살 넘은 친구들도 일반 성인 보험 말고 어린이 보험으로 갈아탔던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지금도 그렇고요. 그래서 얘는 어린이 보험을 내가 가입을 했고 지금 현재도 내야 되는 보험료가 남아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형제자매 요 조건만 맞으면요. 그러면 남아있는 앞으로 내야 될 기간에 대해서는 보험료가 매달 할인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그러면 이거 저 조건 되는 것 같은데 신청 어떻게 해야 되나요? 사실 이 부분은 원래 담당 설계사가 챙겨줬어야 되는 건데요. 못 챙기신 분들은 지금 연결하실 수 있는 담당 설계사가 있으시면 그쪽으로 전화를 바로 하셔서 신청해 달라 하시면 되고요. 지금 담당 설계사가 연락이 안 된다 그러면 그 해당 보험사의 콜센터로 전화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때는 예를 들면 가족관계 증명서와 같은 그 관계가 확인이 되는 서류들은 반드시 첨부가 되어야 되니까 이것도 같이 준비하시면 되고요. 자, 지금까지 요 네 가지 설명드렸습니다. 그런데 잘 모르겠다. 그리고 나 담당 설계사가 그때 당시 가입해줬던 설계사가 연락이 안 된다. 저희 쪽으로 프로필이나 상단에 보시면 제 연락처나 카톡 프로필 있습니다. 저희 쪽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저와 저희 직원들이 이 부분은 다 챙겨 드리겠습니다.
자, 어떠십니까 여러분? 이미 혜택을 잘 챙겨받고 계셨던 분들은 한 번 더 확인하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아마 실제로 조건이 되는데도 몰라서 적용 못 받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요청받고 강연을 가보면요. 어? 그런 말 안 해주던데? 이 말 굉장히 많이 하시는 거 봤거든요. 자, 제 영상 지금 보시고 지금이라도 꼭 챙기시고요. 그리고 솔직히 사실 이런 부분은 가입할 때 담당 설계사가 당연히 이미 챙겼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보험 가입하실 때요. 그러니까 제발 보험 가입하실 때 싸니까 가입해라, 선물 줄 테니 가입해라 이런 설계사 말고 받아야 되는 혜택 알아서 잘 챙기고요. 그리고 보험금 청구할 때 이때가 사실 가장 중요한 것 아닙니까? 보험 가입하는 이유고요. 내가 청구할 일이 있어서 필요할 때 연락하면 제때 연락되고, 그리고 이 보장, 보상 제대로 받을 수 있게 옆에서 딱 책임지는, 그러니까 판매할 때 전문가 말고 관리 잘하시는 전문가 설계사를 두셔서 이런 분들한테 꼭 좀 가입하셔야 되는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다음 소개해드릴 영상도 미리 한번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그러면 이거 설계사가 권하는 보험 말고 우리 아이를 위해서 내가 만족할 수 있는, 즉 엄마와 아빠, 부모가 만족할 수 있는 어린이 보험을 설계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 여기에 대해서 제가 한 5가지 부분으로 나누어서 다음 영상에서 소개를 한번 드리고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아시죠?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알람 설정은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